스타뎀은 트럭 밑에서 다른 트럭으로 이동한 다음 구동축 근처에서 멈춰섰는데 장비를 세팅하고 스케이트보드를 챙긴 채 트럭 밑에 숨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대통령궁에 몰래 잠입하려고 했는데 트럭이 정문에 도착하자마자 검문에 걸렸죠. 경비원은 트럭 밑까지 확인했는데 그러다 스타뎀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하지만 그는 순식간에 경비원을 기절시킨 다음 트럭 안에 숨긴 뒤 자신이 경비원인 척했습니다. 트럭이 움직이자 재빠르게 여러 차량에 시한폭탄을 설치한 다음 화단에 몸을 숨겼죠. 그 후 변장을 벗어던지고 깔끔한 정장으로 갈아입고는 파티장에 잠입했는데 곧바로 들켜버리고 말았습니다. 경호원들이 재빨리 그를 붙잡았는데 이 또한 스타뎀이 계획했던 상황이었죠. 미리 설치해둔 폭탄을 터뜨리면서 모두가 혼란에 빠진 순간 모든 경호원들을 제압해버렸습니다. 스타뎀은 순식간에 경호원들을 따돌렸죠. 대통령은 아들과 함께 방 안에 숨어 있었는데 보좌관이 전화를 받더니 아드님이 뭔가 큰 사고를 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스타뎀은 대통령궁 안으로 침입해 무고한 사람들은 절대 건드리지 않고 경호원들만 순식간에 제거해 나갔죠. 그는 목표물의 위치를 파악하고 바로 최상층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때 나타난 경호원이 은퇴했으면 조용히 살라고 충고했지만 스타뎀은 이건 개인적인 일이라며 신경 끄라고 했죠. 알고 보니 스타뎀에게 잘해줬던 친절한 할머니가 보이스피싱을 당해서 전 재산을 잃었는데 이걸 뒤에서 몰래 운영하던 게 대통령의 아들이었습니다. 경호원이 계속 길을 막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고 결국 대통령이 있는 곳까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비겁했던 대통령의 아들은 자신의 목숨을 구하겠다고 자신의 어머니에게 총을 들이댔죠. 그는 침착하게 어머니를 생각하라고 말했지만 대통령의 아들이 방아쇠를 당기려고 하자 한 방에 그를 제압했습니다. 그리고는 유리를 박살내며 건물 밖으로 탈출했죠. 경호원은 그를 조준했는데 이내 쏘지 못하고 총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그제야 자신의 어머니를 위해 스타뎀이 나섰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었죠. 스타뎀은 진짜 무적인가 보네요.